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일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오늘 주님께서 내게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어 거룩한 것을 욕망하며 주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내일을 염려하지 않을 수 있을까? 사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다 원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중에 염려를 하고 싶어서 염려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염려를 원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염려가 되는 것이지요. 내일을 생각할 때 이런 일 저런 일이 걱정이 되어집니다. 그런 일이 걱정되어져서 밤잠을 이루지 못할 때 염려가 내게 엄습해 와서 내가 염려를 하는 게 아니라 염려가 되는 것이지요. 이 염려는 또 매우 강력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염려가 한번 찾아와서 나를 사로잡으면 내가 염려하지 않기 위해 그 염려를 내 몸에서 이렇게 잡아 떼어내려고 해도 잘 떨어지지도 않고, 한번 내 몸에 한번 이 찰싹 달라붙으면 정말로 잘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겨우 한번 염려를 내려놓아도 그 다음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또다시 염려가 엄습해 와서 또 내 마음을 강하게 사로잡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곤 합니다.
어, 이런 염려의 문제, 그것이 단순히 어떤 심리적인 막연한 마음의 심리적인 그런 염려도 있겠지만 물질의 염려는 내가 마음을 고쳐먹는다고 될 일이 아닌 것이죠. 마음을 달리 먹어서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거나 용기를 내거나 해서 뭐 이겨내야 될 단순한 심리적인 염려가 아니라 이 물질적인 염려라면 그건 현실의 문제입니다. 어, 현실의 문제는 때로는 이거는 이 뭐 다음 달까지 또 뭐 일주일 안에 어떤 시간이 정해져 있기도 하고, 또는 지금까지 올해까지는 내가 안전하지만 이 년 뒤에 오 년 뒤에 예상되어지는 물질적인 염려는 어, 정말 현실로 다가와서 우리 마음을 어, 훨씬 더 무겁게 만들고, 이런 물질적인 염려는 어, 우리를 더 어, 염려로 사로잡는 일이 어, 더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처럼 염려에 있어서 대표적으로 물질적인 염려이지요. 이런 물질적인 염려에 대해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예수님께서 이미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염려에 대해 모든, 모든 존재가 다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신앙이 좋으신 분이든 신앙이 아직 이제 갓 신앙생활 하신 분이시든 어, 염려에 있어서 어, 아주 안전지대에 있는 사, 어, 사람이 있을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앙의 유무와 상관없이 우리가 인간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겪게 되어지는 여러 일들로 인해서 염려가 우리에게 엄습해오고 다가옵니다. 우리는 염려를, 어, 염려를 멸절시켜서 내 마음속에 있는 염려를 멸절시키고 염려라고 하는 것이 아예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떻게 막아버림으로 우리가 염려를 이긴다라기보다도 염려를 딛고 서는 거지요. 염려를 딛고 서서 우리가 해야 될 바를 해내는 거지, 염려, 염려, 염려를 일으키는 것 자체가 없어지도록 하면서 염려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닌 것이죠. 염려에 있어서 매우 연약한 존재인 것을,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존재인 것을 예수님이 너무나 잘 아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내일의 염려를 딛고 일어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가, 염려에 짓눌려 사는 게 아니라 염려를 딛고 일어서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귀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첫 번째 말씀이 삼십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기서 먼저란 말이 중요한 것이죠. 먼저.
우리가 염려가 닥치면 염려되는 게 먼저가 됩니다. 염, 가장 큰 염려가 첫 번째 자리에 서게 되고 두 번째 염려되는 게 두 번째 자리에 서게 됩니다. 첫 번째 할 일이 첫 번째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가장 크게 염려하는 일이 첫 번째 자리에 자리를 차지하게 돼서 정말 첫 번째 해야 될 일이 두 번째, 세 번째로 밀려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염려를 염려하지 않는 게 아니라 염려가 일어나는 그 문제 자체가 근원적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염려는 됩니다. 염려스러운 일이 있죠. 그 현상이 있고 현실이 있는데 그 현실이 바뀔 때까지 어떻게 기다리는지 우리 그 현실을 겪어내야 되는 것이죠. 이때 염려를 딛고 서야 되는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선순위, 최고 우선순위를 통하여서 염려를 딛고 서는 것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에게 최고 우선순위, 우리가 먼저, 최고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우리가 먼저 최고 우선순위로 해야 될 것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이 그 앞에 삼십이 절, 삼십일 절 앞에 내용을 보면 이 모든 것이 뭐냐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곧 염려하는 것들이었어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먼저가 있고 그리하면이 있습니다. 즉 염려할 거리를 뒤로 미뤄야 되는 것이죠. 염려할 거리가 먼저, 먼저의 자리, 최고 우선순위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염려를 뒤로 미루고 염려를 딛고 서서 우리가 해야 할 최고 우선순위를 우리가 지키는 겁니다. 이것이 염려를 이겨내는 비결입니다. 그 최고 우선순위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것. 내 마음속에 염려가 싹 틀 때 우리는 최고 우선순위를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 최고 우선순위란 거룩한 것을 욕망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염려를 딛고 일어서는 겁니다. 거룩한 것을 욕망하는 것, 이것 외에는 근본적으로 우리가 염려를 딛고 일어설 힘도 없고 능력도 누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칠십을 살면 칠십 생애 내내 염려하며 살 겁니다. 팔십을 살면 팔십 생애 중에 염려하지 않는 한 해는 없을 겁니다. 뭐 오 년만이라도 염려 안 하고 나머지 칠십오 년을 염려하는 게 아니라 팔십을 살면 팔십이 염려요, 구십을 살면 구십이 염려여서 우리 인생이 염, 염려 속에 살아가는 우리 인생인 것이죠.
염려가 왜 일어날까요? 예수님께서 삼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데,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에 염려의 근본 특성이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왜 염려가 일어나는가? 염려는 오늘 모든 일이 갖추어졌으면 내일 염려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오늘 모든 일이 다 갖춰졌어도 내일, 내일 일이 염려가 됩니다. 이를테면 이번 달 내가 오백만 원이면 사는데 오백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달이 걱정되는 게 아니라 오늘, 오늘 내가 오백만 원이 있어서 오늘 또 이번 달 아무 염려가 없어도 다음 달은 어떡하지? 그게 염려가 되어요. 그러면 다음 달도 오백만 원이 있어요. 그러면 다음 달이 염려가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달도 걱정되고 어, 다음 달 오백만 원이 마련됐지만 혹시 그게 또 삐끗해서 마련한 게 또 어, 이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라고 해서 염려가 또 생겨요. 염려의 본질은 무엇이냐면 우리 인간의 한계성 때문에 염려가 일어납니다. 내일 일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왜 죽을 때까지 염려를 할 수밖에 없냐면 우리 인간은 피조물이고 무한한 존재가 아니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어요. 내일, 내일이 어떠할지 우리는 내일 일 자체를 보장, 보장되게 만들어 놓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보험을 들어놔도, 아무리 내가 은행에 돈을 많이 쌓아두어도 혹시 나에게 불치병이 걸리면 어떡하나? 뭐 염, 내일 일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근본적으로 염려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염려를 딛고 일어나는 길은 이런 염려가 될 때 이 염려를 두 번째 문제로, 세 번째 문제로, 부차적인 문제로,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에게 더하시리라고 하는 그리하면, 그리하면의 두 번째 문제로 밀어 넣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내 안에 거룩한 욕망을 우선적으로 추구하고자 할 때 그때 우리가 염려를 딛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아, 나에게 지금 어, 풍족한 이 어, 재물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또, 또 넉넉한, 풍족하지 넉넉한 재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르단에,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요르단의 난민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거룩한 욕망을 추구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거룩한 욕망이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와 무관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요르단의 난민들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할 때에 그들의 이름을 모르고 그들의 얼굴을 본 적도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으로 그들을 도울 때, 그래야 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이 마실 것이 채워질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요르단 난민들의 염려들, 요르단 난민들이 내가 무엇을 먹지, 무엇을 마시지, 무엇을 입지, 이것을 염려할 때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소유를 나누어져서 그들의 이런 의식주의 문제가 해결되어질 때, 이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비록 난민만큼 가난하게, 난민만큼 가난한 수준으로 살지 않을지라도 난민들을 돕기 위해 내가 조금이라도 더 아끼면 한 명의 난민을 더 도울 수 있죠. 그래서 나도 최대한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이 있으면 족한 줄로 알고 나도 나의 것을 최대한 아껴서 요르단 난민과 함께 쓸 때, 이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게 되고 이것이 바로 거룩한 것을 욕망하게 되는 겁니다. 거룩한 욕망을 갖게 되어지면 내 속에 염려를 일으키는 세속적인 거룩하지 않은 욕망들이 치유되어집니다. 내가 거룩한 것을 욕망하면 여러 가지 염려를 발생시키는 불필요한 욕망들이 있어요. 내가 집을 두 채를 사야 되는데 아유 내가 이거, 그런데 집을 두 채를 사면 만족하면 되는데 굳이 집을 세 채를 사려고 더 큰 욕망을 가졌는데 세 번째 집을 사려고 하는 게 두 번째 집 담보를 받아서 사려고 했는데 이게 잘 안 된 거예요. 두 번째 집까지도 막 어그러지려고 해요. 염려가 더 되는 거죠. 그런데 거룩한 것을 욕망하면, 제가 뭐 언뜻 떠오르는 예를 들었지만 거룩한 욕망이 불필요하고 그릇된 뭐 굳이 불, 필요하지 않은 그런 염려를 일으키는 그런 그릇된 욕망 또는 세속적 욕망을 치유해서 우리에게 염려의 무게가 많이 이, 이 낮아지게 되고 염려의 가지수가 줄어들게 되어집니다. 그 대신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삼십사 절 말씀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우리는 내일을 모르고 내일을 살 수 없고 내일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내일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어서 내일을 우리가 어떻게 미리 아무리 오늘 보험을 들고 아무리 완벽하게 계획을 세운들 내일을 안전케 만들어 놓을 수가 없어요. 우리 피조물이고 인간이기 때문에 내일을 염려하여 오늘을 아무리 완벽하게 계획을 세운들 그것은 내일에 대한 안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을 살 뿐입니다. 오늘을 성실하게 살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성실하게 살 때 오늘 겪어야 할 여러 괴로움들이 있습니다. 우린 그것을 열심히 부딪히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면 되는 것이죠. 우리는 현재에 매우 성실하고 충실해야 되겠습니다. 내일에 대해 염려하면서 오늘에 대해 불성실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오늘을 성실하게 살고 오늘을 성실하게 살기 위해 겪어야 할 여러 수고와 어려움들이 있으면 그걸 부딪히며 해결해 나가는 것이지요. 우리가 현재 해야 될, 지금 해야 될 일, 어, 그리스도인은 믿음이란 이름으로 비현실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란 이름으로 대단히 현실에 충실하고 현실에 있어서 대단히 현실적으로 객관적으로 내가 지금 해야 될 일들을 부딪히며 나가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염려를 딛고 서는 것입니다. 오늘의 일 때문에 염려하다가 오늘의 불성실한 것이 아니고 오늘 해야 해야 될 일 객관적으로 현실적으로 부딪히고 오늘 겪어, 겪고 해결해야 될 고통과 아픔들 부딪히고 열심히 살고 적극적으로 살고 오늘 해야 할 일 반드시 오늘 성실하게 잘 살아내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거룩한 것을 욕망할 때에 세속적인 욕망 때문에 일어나는 불필요하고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여러 염려들, 그것들을 우리가 치유하여서 오늘 하루를 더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르게 살 수 있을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른 삶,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충성되고 또 신실한 삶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오늘 하루를 충실히 살게 해 주시옵소서. 어, 내일의 염려로 인하여서 오늘을 불성실하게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내일의 염려로 인하여 오늘 꾀부리며 살지 않게 하시며, 오늘 해야 할 일 오늘 마치게 하여 주시며, 오늘 겪어야 할 여러 수고와 아픔들 내가 부딪히게 해주셔서 성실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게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용기 있게 살 때에 거룩한 것을 욕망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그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